저 주어진 수열을 이름을 좀 지어봅시다. CN이라고 해볼게요. 이 수열의 limit가 limit CN을 보내게 되면 0 아닌 상수로 간다 그랬으니까 limit CN은 0 아닌 상수, 뭐 예를 들어서 S다. 0이 아니에요. 수렴해요 라고. 근데 우리는 AN이 궁금한 거죠. 여기에서 보면 AN의 형태를 알아야지 BN을 계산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거 넘겨서 생각을 하면, 이거 넘겨서 정리하면 CN이랑 위에 넘겨서 적어보면 AN 형태는 결정을 할 수가 있고, 자, AN의 형태는 결정이 됐는데 이 각각에 대해서 극한을 AN이 수렴하는지는 잘 모르겠죠. 그래서 BK 형태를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. BK는 limit인데 위에는 이 AN에 대해서 분모를 먼저 적어보면 분모는 여기 CN에다가 K3의 N, 2의 CN, 그 다음에 분자의 AN 더하기 1이라는 게 여기 있는 n에다가 전부 다 n 더하기 1 집어넣어 주면 되죠. 그러면은 k분의 8에 n 더하기 1, limit cn이 수렴한다라는 말은 limit c의 n 더하기 1도 같은 값으로 수렴해요 라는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분모 생각하면 얘랑 얘랑 약분이 가능한데 요거 약분하고 나면 여기 한 개 남죠. K분의 8이 한 개 남고, 얘는 뭐 상수일 테니까 앞으로 좀 보내서 적어보면 역수로 앞으로 보내면 얘는 8분의 k, 나머지는 그대로 cn의 k의 3의 n. 얘를 극한을 보낼 건데, 극한을 보냈을 때 요 cn 자리는 수렴을 하죠. S로 수렴을 하죠. 원래는 cn을 달고 가서 마지막에 적어줘야 되는데 그냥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얘를 좀 먼저 보낼게요. 얘 수렴하니까 상수가 될 거니까. 그러면 얘는 limit k에 요거 먼저 좀 보낸다 생각을 하면 얘는 s 되고 k분의 3의 n 더하기 1 2s 되고, 그럼 s가 약분되고 나면, 자, 그 다음에는 여기 보니까 k에다가 1에서 5까지 대입해서 계산하세요니까 5개 많으면 많고 작으면 작으니까 대입을 한번 해봐야지 k에 대해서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b1은 k에다가 1 넣으세요니까 limit에 얘는 8분의 1, 얘는 1 넣으니까 3의 n 더하기 1, 3의 n에 더하기 2 더하기인데 3은 1보다 큰 등비수열 형태이기 때문에 얘가 대장이 되겠죠. 계수 보면 여기만 3이 남을 테니까 얘는 8분의 3이 되고, 그 다음에 k에 2를 대입하게 되면 k에다 2 집어넣으면 2분의 3 되고, 얘도 마찬가지로 2분의 3이 남죠. 그럼 얘는 8분의 2, 4분의 1 곱하기 2분의 3이 되어서 얘도 8분의 3. K에 3 넣으면 얘는 8분의 3 되고, 얘가 1이 되니까 1 더하기 2, 1 더하기 2가 돼서 얘 그냥 약분시키고 8분의 3. 그 다음 B의 4는 4분의 3.
얘가 1보다 작으니까 무한대 가면 0 되고 0 되고 2는 약분 약분하면 8분의 4만 남죠. 더해야 되니까 통분 안 하고 그냥 8분의 4 이렇게 적겠습니다. 그럼 b의 5는 얘도 마찬가지로 8분의 5에 5분의 3, 얘 1 되고 1 되고 2는 약분되고 얘는 8분의 5. 그래서 요거 5개 다 더하세요. 적을 때가. 그래서 시그마 BK는 33345니까 9, 18.